꼼짝 마! 그러면 인기 있는 아빠들하고 삼촌들은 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1인 지식기업 강사의 성공과 성장을 응원하는 온맘TV입니다. 어린이 레크레이션을 진행할 때 레크레이션 기법을 많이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게임 도구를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하고요. 프로그램을 잘 기획할 수 있는 기획 능력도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더라도 레크레이션 자체가 정말 건조하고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우리 강사분들이 간혹 가다가 아이들에게 많은 것을 줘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신 강사분들이 간혹 가다가 권위적인 모습을 자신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거죠. 교육이라는 것을 가슴속에 가지고 무대에 오르면 우리 학생들 그러면 안 돼, 우리 학생들 이러면 안 돼 라고 명령 아닌 명령으로 행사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은 명령어가 들어가는 순간 아이들은 거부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뭔가 교육적인 부분, 나에게 무엇인가 가르치려는, 주입하려는 모습을 보는 순간 아이들은 에이 재미없어, 아이 하기 싫어 라고 거부감을 일으킨다는 거죠. 그래서 레크레이션 강사분들은 권위적인 모습을 차 안에 두고 오거나 사무실에 두고 오거나 빨리 이것을 버린 다음에 무대에 올라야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인기 있는 아빠, 인기 있는 삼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바로 과장이 심한 우리 삼촌들, 우리 아빠들을 우리 아이들은 무지하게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들이 아빠나 우리 삼촌에게 총을 막 꺼내서 겨냥을 합니다. 꼼짝 마! 그러면 인기 있는 아빠들하고 삼촌들은 헉! 쏘지 마! 쏘지 마! 제발! 제발! 플리즈! 아, 살려줘! 뭐 이렇게 과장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총을 빵! 쏘는 순간 어! <laughs> 이런 식으로 과장을 한다는 거죠. 그럼 아이들이 으하하! 우리 아이들은 너무너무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무엇인가 하는데 그거를 잘 받아줬기 때문이에요. 일반적으로 어린이들 레크레이션 진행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배트맨 학생이 있어요. 그죠? 배트맨 학생을 인터뷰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배트맨 학생. 네. 우리 학생의 꿈은 뭔가요? 요리사입니다. 이랬을 때, 아, 그렇군요 라고 하기보다 그 요리사라는 걸 살려주는 거예요. 이야, 정말로? 아, 정말 요리사가 꿈이야? 자, 그러면 무슨 요리를 제일 잘 만들어? 라면 잘 끓인다. 이야, 라면을! 면발 쫄깃쫄깃한 라면을! 이야, 대단한데? 이런 식으로 반응도 크게 보여주고 이야기에 살도 붙여주고 이야기를 잘 귀담아 듣고 그것을 잘 표현해 줬을 때 우리 학생도 신나고 이 모습을 바라본 학생들도 신나는 거죠. 뭐 인터뷰뿐만 아니라 게임을 진행할 때 그 상황 순간순간에 맞춰서 뭔가 권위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지시하는 상태로 뭔가 진행하는 느낌이 아니고요. 그 순간에 어느 정도의 구성은 있되 그 안에서 나는 삼촌이다, 나는 고모다, 이모다, 아빠다, 엄마다 이런 마음으로 어느 정도 장벽을 무너뜨리고 게임 기법, 게임 도구, 그리고 기획 능력과 함께 정말 나사가 몇 개 송송송송 빠져있는 리액션이 버무려졌을 때 정말 아이들이 좋아하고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진짜 놀이가 담긴 어린이 레크레이션을 진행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무언가 가르치고 무언가 교육하고 그런 것들은 물론 중요하지만 그런 부분보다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아이들과 공감할 수 있을까, 눈높이에 맞춰서 레크레이션을 진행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진행 준비를 하시면 분명 아이들이 좋아하는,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어린이 레크레이션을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1인 지식기업 강사의 성공과 성장을 응원하는 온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